이거 먹으면?
아, 윤설이야?
일단, 응.
어, 윤설이 이것만 먹어도 되지?
응.
고기 잘 먹네요.
그래, 고기 먹어. 고기 많이 먹는 게 좋아.
아이고, 윤설아, 윤설아, 너 운동화 이렇게 멋있는 거 신었어.
아, 멋지다.
윤설이 오늘 운동한다고.
엄마,
아, 오늘 운동한다고, 운동은.
아, 뭐 여기 미니 체육대회 이런 거.
엄마, 밥 먹고 나면 할머니가 여기다가 과일 좀 줄게. 응? 언니야가 뭐야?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뭐라고? 어, 요거 하고 이제 체육대회 갈 거야.
좋겠다. 체육대회 할 거야. 아, 공을. 우와, 윤설이 밥 잘 먹는다고 이거 줬나 보다.
어?
됐어.
할머니 그냥 말.
먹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잠깐만.
뒤로 가서 앉아.
안 돼.
뒤에 여기 있잖아. 뒤에 가서 앉아. 물 여기 있잖아.
그냥 물 먹어. 아물 있어. 그랬어? 그럼 먹어. 먹고 오렌지도 먹어, 윤설이. 자, 오렌지 조금 더 있어. 다 먹어. 뭐야? 깜짝 놀랐네. 역시. 뭐야? 어? 어? 우와. 응. 자, 할머니 계산하고.
어.
왜 쉬해야지.
피, 빅스피,
아, 참으면 안 돼, 근데 윤설아. 이따가.
빅스피, 빅스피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기온부 보정동은 화창하며 최저기온이 7도, 최고기온이 18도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는 나쁨이에요.
오늘 미세먼지 어떻대?
온화한 봄 날씨가 이어지는 하루, 단 곳곳에 잦은 혹한이 주의하세요.
어, 빅스비가 오늘 날씨 어떻대? 응?
저 몰라.
어고.
빅스피 내일 모레 날씨 알려줘.
오늘 기온은 결정도가 KBS며 최저 기온은 8도, 최고 기온은 14도예요.
내일 날씨래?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응, 이건 아니 내일 모레 날씨.
그랬어? 내일 모레 날씨 물어봤어? 윤설이 내일 우리랑 같이.